아, 오늘은 김포 대곶면 대벽리에 나와 있는 듀플렉스 단독주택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화면상 우측편에 나와 있는 거는 대지가 구십육 평 나와 있는 거고, 좌측편에 나와 있는 거는 대지가 백사십삼 평에 건평은 육십 평, 그리고 우측은 오십사 평 나오는 현장입니다. 들어가는 출입구는 각각 나눠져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고, 오늘 보여드릴 집은 큰 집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안쪽으로 기본 주차 두 대, 그리고 외쪽으로 추가로 집에 손님이 오더라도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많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가 무려 금액이 삼억 할인된 금액으로 삼억대와 사억대로 나와 있습니다. 일 층에 주 출입구를 열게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별도로 만들어져 있으면서 여기 손잡이도 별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올라오자마자 바로 잔디마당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옆에와의 현재는 이렇게 난간이 별도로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요. 여기 수영장 기준으로 울타리가 설치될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보여드릴 집은 넓은 마당도 보유하고 있지만 안쪽으로는 수영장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수영장 깊이는 무려 일 점 오 미터 나오는 깊이이기 때문에 우리 자녀분들이 놀러와서 또는 손자, 손녀분들이 놀러와서 수영하시기에도 좋고, 지하로 바로 내려갈 수 있는 입구도 마련이 되어 있지만 주출입구는 우측편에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남서향으로 채광이 정말 좋은 현장입니다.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편으로 키 큰 장이 총 네 칸 들어가 있으면서 신발은 넉넉하게 보관이 가능하고, 앞에 전실 같은 경우는 여기 줄눈 시공도 다 되어 있습니다. 중문도 양쪽 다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큰 짐 들이고 나가실 때 넉넉하게 나가실 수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바로 좌측편으로는 일 층에 있는 거실 공간인데요. 지금 화면상으로도 보시는 것처럼 채광이 여기 올라가는 계단 벽면까지도 이렇게 채광이 들어오기 때문에 채광은 정말 좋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넓게 나와 있는 사이즈 거실 폭은 사천오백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거실이라고 보면 좋을 거고, 정면으로 티비 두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거실 창문 앞에는 우리 집 수영장도 바라볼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뒤쪽으로는 소파 사, 오인용 카우치 소파 두시면 딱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밑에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에서도 바로 식사하실 수 있는 무릎 나이 legroom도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옆에 아일랜드 식탁 옆쪽으로 보조 싱크 볼이 하나 나와 있고, 뒤쪽으로 사각 싱크 볼 대형 사이즈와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 아일랜드형 후드와 환기창 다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핏 공간이 하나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도 바로 우리 집 마당으로 나가실 수도 있고, 반대편 벽면 쪽으로 냉장고 두 대 정도 추가적으로 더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첫 번째 안방인데요. 안방은 길이만 무려 사 미터 오십 나옵니다. 거실 폭이랑 거의 똑같은 사이즈로 나와 있는 안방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게 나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과 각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으로 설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파우더룸 전용으로 쓰셔도 되고, 바로 옆에는 부부 욕실 공간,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들어가 있으면서 파티션과 해바라기 수전 전체적으로 다 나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고, 나오자마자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나와 있어요. 삼천에 삼천 나오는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는 게스트룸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고, 드레스룸 겸 서재 이렇게 같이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도 나와 있는데요. 여기도 상당히 넓게 나와 있죠. 보일러실 옆으로 수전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랑 건조기 일 층과 이 층 각각 쓰실 수 있게끔 다용도실 공간이 이 층에도 나와 있습니다. 환기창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공간이 넓다 보니까 추가적인 짐들 팬트리 공간처럼 넉넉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저는 밑에 내려가서 지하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지하를 이렇게 내려오면은 원룸식으로 해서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는 지하 공간에 밖에는 sunken도 별도로 달려 있고요. 여기 벽면 쪽으로 티비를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빔을 쏘셔도 되고, 스크린을 달고 소파를 가운데쯤에다가 놓은 다음에 극장처럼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작업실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보조 주방으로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와 싱크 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으면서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키친핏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길게 나와 있고 넓게 나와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활용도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다용도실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지만 이 지하에서만 별도로 활용이 되는 보일러, 각 층별 각각 보일러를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일, 지하에 있는 메인 욕실 같은 경우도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파티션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해바라기 수전, 좌측편으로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에 들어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지만 욕조도 설치해도 될 정도로 사이즈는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밑에를 살려서 추가적인 짐들도 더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적인 확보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하에 있는 sunken 공간인데요. 문을 열고 나오게 되면은 여기 어닝 같은 거 또는 넥상 같은 거 위쪽에다가 설치하셔갖고 티테이블 놓고 차 한잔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안쪽으로 콘센트와 수전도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청소하고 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서 이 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자마자 바로 이 층에 있는 거실 공간인데요. 이 거실은 밑에 보셨던 우리 중문, 주출입구로 들어오는 주-, 중문까지도 이 이 층에는 거실 공간으로까지 다 뺐기 때문에 상당히 넓게 무려 길이만 육 미터 정도의 길이를 자랑하고 있는 거실 공간에 시스템 에어컨, 우물형 천장 다 들어가 있고요. 채광, 여기도 보시면은 계단까지 채광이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크게 스크린을 달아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티비를 놓고 소파를 앞으로 조금 당긴 다음에 벽면 쪽으로는 안마의자 같은 거 하나 놓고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방인데요. 이 세 번째 방은 여기도 밑에 보셨던 일 층의 안방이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게 나와 있어요. 길이만 무려 여기도 사천삼백 나오는 넓은 사이즈에 침대 큰 거 하나 놓고 가구 삼 종 충분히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랑 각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 층에 있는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은 웬만한 빌라의 방 하나 사이즈 정도 나오는 넉넉한 공간의 욕실 공간입니다. 욕조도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처럼 그냥 넓게 우리 반려동물 키우신다고 하면은 강아지 큰 거 목욕시키기에도 넉넉한 공간으로 활용하기 가능한 메인 욕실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바로 옆에 있는 네 번째 방인데요. 이 네 번째 방도 사이즈가 삼천오백에 삼천오백 나오는 넓게 나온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의 창문도 양쪽으로 나져 있기 때문에 채광도 좋지만 여기, 여기 환기하실 때도 전혀 걱정 없게 창문도 큼지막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 보일러실 옆으로 수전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랑 건조기 여기에서도 더 설치하실 수 있게끔 별도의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가 중간 부분에 아치형 디자인으로 된 통로가 하나 있는데 여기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집에 따님분이 두 분이다 그러면은 여기는 공용 파우더 룸으로 만들어 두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마지막 다섯 번째 방인데요. 여기도 사이즈가 크게 나와 있죠. 화면상으로도 크지만 채광도 좋고 창문도 양쪽으로 나져 있고 막힘없이 거주하실 수 있는 공간에 사이즈로는 여기가 삼천오백에 삼천오백 나오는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서 마지막으로 옥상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옥상을 딱 올라와서 나오게 되면은 바로 좌측편 여기에서는 백 퍼센트 숲세권을 보실 수 있는 옥상 공간의 뒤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옆에는 우리 듀플렉스로 나오는 바로 옆집, 그리고 이쪽 면으로는 완벽하게 뚫려 있는 도시뷰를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채광도 좋게끔 해도 정 가운데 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남서향 구조로 더욱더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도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추가적인 짐들, 이동식 창고 같은 것들도 여기다가 놓고 활용하셔도 되고, 넥상 같은 거 해놓고 헬스장 뭐 이런 걸로도 꾸미셔도 될 정도로 사이즈는 넉넉하게 나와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보여드린 집은 대지가 백사십삼 평에 건평 육십 평 나오는 일 층과 이 층, 그리고 지하와 그리고 옥상도 각각에 활용할 수 있는 단독주택이었습니다. 수영장도 나와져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지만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 백 퍼센트 숲세권의 뻥뷰, 막힘없는 뷰에 채광이 정말 좋은 집이다 보니까 지금 영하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보일러를 안 틀고 제가 촬영을 해도 집 내부가 정말 따뜻하게 나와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여기 금액이 무려 삼억 할인된 사억대 후반에 나와 있는 현장이고요. 바로 옆에 있는 듀플렉스 조금 작은 평수, 저기는 대지가 구십육 평에 건평 오십이 평 나오는 현장인데 금액은 삼억대로 나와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 집 말고도 다른 집들에서 같이 비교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